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인가요? 사 일인가요? 잘 날짜 가는 게 생각이 안 나는데 오늘 아무튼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날 지금 저녁 한 여섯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요. 이렇게 또 오늘 하루를 마감하는 또 저녁 노을이 내리고 있습니다. 바닷물은 예, 파랗고 예, 바닷물결 찰랑거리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이제 예, 섬 너머로 해가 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. 구름이 이렇게 또 한 무리가 이렇게 있는데 예, 너무 예쁘게 보이죠? 예, 여기 이제 바닷가. 아, 예, 오늘 하루도 또 마감하는 예, 이십사 년도 구월 예, 이십삼, 이십사 되는 주간입니다. 노을이 은은하죠? 네. 노을은 그냥 쨍하니 햇빛만 있을 때는 별로 안 예쁜데 구름이 있어야 되는데 또 구름이 너무 이렇게 또 음, 진한 뭉게구름이 있으면 또 별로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. 예. 조금 밝게 하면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. 요게, 요게 현장의 모습하고 조금 같기는 한데요. 여기가 좀 빨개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예. 예, 감사합니다.